네, 이번에는 요한계시록 인봉해석 두 번째 타임으로요. 인봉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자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앞에 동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두루마리에 인봉을 했다는 뜻은요, 그 두루마리의 내용을 감추고 유지하기 위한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개의 인봉이 다 떼어져야 비로소 두루마리 안에 있는 칠 년 대환란의 비밀이 나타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칠 년 대환란의 비밀은 다니엘에게 예언했던 그 계시의 말씀이 봉함으로 말미암아 감추어뒀던 사건인데요. 요한의 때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그 비밀이 열린 것으로, 그 비밀의 열림은 일곱 개의 인봉을 예수님께서 직접 떼셔야만 그 비밀이 나타난다는 그 말씀이 바로 계시록의 육 장에 있던 말씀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겠는데요. 대환란의 사건이 일어나려면요, 일곱 개의 인봉이 모두 떼어져야 일어나는 것입니다. 흰말 탄자가 나오는 것도, 또 마지막 대재앙의 사건이 일어나는 것도 대환란의 시작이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활, 칠 년 대환란의 시작은 일곱 개의 인봉이 떼어져야만 그때야 비로소 활, 대환란이 열린다는 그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인봉이 떼자 흰말 탄자가 나왔죠. 그래서 흰말 탄자에 대한 아, 인봉 해석 설명은 인봉 해석 원 제가 다섯 번째 이 흰말 탄자의 해석에 대해서 동영상 강의를 올렸으니까요. 그 강의를 일단 보시고 어, 그 다음 이 강의를 시청하시면 훨씬 이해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러면 인봉 두 번째를 열어보기 전에 아, 첫 번째 인봉을 설명했지만 여섯 번째 인봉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섯 번째 인봉이야말로 이 인봉의 성격을 아주 극명하게 나타내주는 어, 인봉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 인봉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많은 계시록 해석자들이 여섯 번째 인봉을 해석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여섯 번째 인봉에 나오는 그런 현상들이요, 너무나 시작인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같은 계시록 마지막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해석이 상당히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 장 십이 절에 보면요. 아, 하늘에 해와 달과 별에 무슨 어, 이상이 생겨요.
해가 검어지고 달이 핏빛이 되고요. 그리고 별들이 떨어집니다. 해와 별과 달이 아, 타격을 받는 것은요, 이것은 아, 네 번째 나팔 재앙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왜 육 장은 아직 나팔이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여섯 번째 인봉이 떼어져만 나팔이 시작되는데 그 설명은 네 번째 나팔 재앙과 너무 똑같을까, 이런 의문이 들어서 자꾸 인봉 해석이 나팔 쪽에 가는 것이고요. 그 다음 부분이 하늘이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처럼 떠나가고요. 각 섬과 각 산과 섬이 자리를 옮겨지는 이 사건은요, 계시록 십육 장 이십 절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는 말씀하고 똑같은 뉘앙스의 똑같은 문맥으로 기록이 됩니다. 여러분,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려서 떠나가면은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각 산과 각 섬이 움직이면서 없어지는 것처럼 그 이동을 하게 되면요, 이거는 엄청난 지축이 흔들리고 산과 바다에 엄청난 큰 재앙이 왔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려서 떠나간다면 사람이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 다음인 나팔재앙에서 뭐 사람이 죽고 해와 달과 별이 떨어지고 뭐 또 땅과 바다 수목 삼분의 일이 불타고 이런 재앙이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여섯 번째 인봉을 보면요, 이건 마지막 재앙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또 표현이 있는데요. 땅의 임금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 이런 일련의 나열되는 문맥은요, 계시록 십구 장 십팔 장의 말씀과 똑같습니다. 왕들의 살과 장군들의 살. 이거는 어, 대접재앙 중에 마지막 여섯 번째 대접이거든요. 대접재앙. 그리고 위에 각섬과 산악도 관계없다는 계시록 십육 장 이십 절 된 말씀은요, 일곱 번째 대접이에요. 그래서 어, 계시록은 히브리 문학이기 때문에 여러분 특유의 라임이 있어요. 라임은 우리 랩할 때 쓰는 단어 아닙니까? 그렇게 히브리 문학은, 문학은요, 이 문학적 기법에 의해서 땅의 임금들과 왕족, 그러면 왕들의 살, 또 장군들, 장군들, 또 부자 하면은 계시록 십구 장에 장사하는 사람들, 또 모든 종과 자유인 하면은요, 계시록 십구 장에 자유인들과 종, 이런 라임이 맞춰지는 게 히브리 문학의 특색인데요. 이 아, 계시록 육 장의 여섯 번째 인봉은요, 계시록 십구 장의 내용과 똑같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이해 안 되는 부분은요, 어린 양의 진노가 여섯 번째 인봉에 떨어져요. 여러분 알다시피 여섯 번째 인봉은 성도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을 때예요. 그 성도들 위에는요, 어린 양의 진노는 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아, 무서운 어린 양의 진노는요, 불신자들만 내리는 것이지 성도들에게 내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여섯 번째 인봉을 보면요, 이것은 대환란 전체적으로 일어나는 나팔과 대접재앙을 통괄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설명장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섯 번째 아, 인봉은요, 시간에 들어가는 재앙이 아닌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계시록은 아나운서가 설명하는 것인지 또 해설자가 설명하는 것인지 분별해야 된다고 했죠. 아나운서가 설명하는 건 시간에 들어가지만요, 해설자가 설명하는 건 설명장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인봉은요, 시간의 시, 어, 타임라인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전체적인 대환란의 설명을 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여섯 번째 인봉인 것입니다. 예, 말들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리면요, 계시록의 말을 이해하고 또 계시록의 말을 아, 오직 말씀 안에서 우리가 증거하고 해석하려면 어, 구약의 스가랴에 있는 그 네 말을 우리가 정체성을 이해해야 이게 가능합니다. 그런데 스가랴서 육 장에 보면요, 이 네 말들의 그 나가는 방향을 어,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방향과 계시록의 말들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여러분 앞에 설명을 드리면요, 아, 뭐 첫 번째 검은 말은요, 어, 북쪽으로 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아롱진 말은 남쪽으로 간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스라엘은 여기 있죠. 예, 이스라엘 기준으로 이제 스가랴 선지자가 봤으니까요. 그럼 검은 말은 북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 겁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그런데 흰 말이 그 뒤를 따랐다 그러는데 검은 말을 뒤를 따르고 같이 이렇게 졸졸졸 따라 올라가다가 우리나라 성경에는 없지만요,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따라가다가 그 흰 말은 서쪽으로 갑니다. 근데 왜 우리나라 성경에는 서쪽으로 간다는 말이 없는지 저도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 서쪽으로 가는 이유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 흰말 탄 자가 미혹자라고 그랬죠, 여러분. 네.
초대교회부터 이 미혹의 영들, 흰말 탄 자의 영들은 이쪽부터 활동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톨릭이 이천 년 동안 여기서 득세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했고 성도들을 말씀 안에 살지 못하도록 타락시키고 우상숭배와 각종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크리스찬들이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 성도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게 미혹한 게 지금 역사 안에서 드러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근데 아롱진 말은 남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투톤색의 말이죠. 네. 이것도 이제 제가 육 장을 설명하면서 세 번째 말에 대해서 설명하겠는데요. 그럼 나머지 붉은 말은 어디로 갔을까요? 동쪽으로 갔습니다. 네, 그래서 계시록의 말에 대한 그 방향성과 스가랴서의 그 방향성이 같기 때문에 아, 흰 말은 미혹이고요. 붉은 말은 전쟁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간 검은 말은 기근. 근데 투톤색, 아, 스가랴서는 아롱진 말하고 아, 계시록에는 청황색 말이죠. 이것은 온역과 사망, 들짐승으로 인해 사람이 죽는다 그러는데요. 이 말씀이 예수님이 어, 말씀하신 소계시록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가복음 십삼 장의 말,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순서가 똑같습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미혹이라는 어, 주제를 가지고 말씀하세요. 그건 흰말이죠. 네. 두 번째는요, 전쟁을 얘기해요. 아, 나라와 나라기, 나라가 일어나고 민족과 민족이 일어난다는 전쟁을 얘기해요. 그러면 붉은 말은 전쟁을 아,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기근을 얘기하고요. 근데 어, 누가복음에는 전염병을 특별하게 얘기해요. 그럼 전염병은 어, 우리가 청황색 말을 보면요, 어, 들짐승으로 인해 사람 사분의 일을 죽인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들짐승이 어, 전염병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권세가 있다는 그 영적 현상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는요, 어, 페스트가 쥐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을 온역으로 죽였고요. 지금도 원숭이를 통해서 에이즈가 나왔다 그러죠. 하여튼 앞으로 뭐 사스나 어, 뭐 또 뭐 이런 짐승을 통해서 아, 이런 바이러스가 일어나서 아마 마지막 때 큰 온역의 사건으로 사람이 많이 죽어나갈 것 같습니다. 그게 청황색 말이 하는 일 같다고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계시록에서 일어나는 전쟁들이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요, 아, 여섯 번째 나팔과 여섯 번째 대접이 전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게 동일하게요, 큰 강 유브라데부터 일어나요. 그래서 여섯 번째 나팔은요, 마병대 수가 이만 만으로 그 기병대가 아, 뭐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과 호신경, 그리고 뭐 말들은 사자머리처럼 뭐 그 입에선 불과 연기와 유황, 이것은 어, 전쟁을 의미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여섯 번째 나팔 때 제가 붉은 말은 동쪽으로 갔다고 그랬죠. 이스라엘로 보면 유브라데 강이 완전 동쪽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십육 장에 보면요, 또 큰 강 유브라데부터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된다고 그러는데요. 어쨌든 이게 어, 붉은 말은요, 전쟁하고 관련이 돼 있고 그 전쟁은 동쪽과 관련돼 있다는 이 세 가지 연관 검색어를 여러분 머리에 상기시킨다면 이 말들이 하는 일들이 여러분 어, 그런 영적 현상이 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네 가지 말들을요, 전부 저희 최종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어, 흰말과 붉은 말, 또 검은 말, 또 아롱진 말, 청황색 말은 같은 뜻인데요. 그러면 제가 흰말 탄 자는 미혹자라고 설명을 이미 드렸습니다. 아, 근데 이제 스가랴서의 방향성을 보면 서쪽에 로마 카톨릭, 그러니까 주로 흰말이 큰 사역을 하는 곳은 서쪽이라고 보시면 맞고요. 그렇다고 동쪽, 북쪽, 남쪽에서 사역을 안 한다는 게 아닙니다. 주 무대가 서쪽이고, 그래서 이천 년 동안 로마 카톨릭이라는 아주 미혹을 흰말 탄 자가 했었다. 그때서부터 하고 마지막까지 이 미혹의 영은 계속 활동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이 인봉에 나오는 모든 재앙들의 설명은요, 한 가지 사건이 아니고 연속적인 사건으로 여러분 보아야 맞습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게 한 번의 사건이 아니고 전쟁은 계속 일어납니다. 옛날에도 일어났었고요. 또 일, 이 차 세계대전으로 이스라엘이 탄생하는 마지막 상고의 전쟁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끊어지지가 않고요. 여섯 번째 나팔, 또 여섯 번째 대접, 아마겟돈 전쟁이죠. 이렇게 계속 전쟁이 일어나는 것으로 보아 이, 아, 붉은 말탄자가 하는 일은 한 번으로 끝나는 사역이 아니고 아주 오래전 초대교회부터 지금 마지막 끝까지 일어나는 전쟁의 그 영적 현상, 이걸 스가랴서는 하늘에서 부는 네 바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바람이라는 설명은요, 영적 현상을 얘기하는 것이지 한 가지 사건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봉의 모든 사건들은 영적 현상을 얘기하는 것이지 한 가지 사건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계시록 타임라인 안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검은 말은 전적으로 기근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고요. 청황색 말 동안 사망과 죽음 뭐 이런 거, 뭐 땅의 짐승으로 인해 죽인다는 뜻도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각종 질병, 옛날에는 흑사병이었죠. 쥐들로 인해서 페스트병이 일어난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마지막 때는 어, 뭐 사스나 뭐 또 짐승을로 통 숙주로 인해서 바이러스가 막 일어나잖아요. 그런 바이러스가 사람들을 많이 이제 해할 거라는 그 예언의 말씀인데, 이 말씀도 옛날에 한번 일어났던 사건이 아니고 계속 있어 왔고 앞으로 되어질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투톤 세계말이 남쪽으로 갔다는 걸 여러분 의미심장하게 보세요. 남쪽에서 그런 온역에 발언되는 아프리카 땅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성이 중요하고, 또 이 방향성과 네 말의 설명을 봐서요. 예, 이것은 한 가지 사건이 아니고 옛날부터 앞으로 계속 되어지는 사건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인봉이 떼어지면 순교자가 나와요. 이것도 아주 결정적인 증거죠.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 장 구 절에. 그 얘기는 순교의 사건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는 사건이기 때문에 순교자들도 초대 교회부터 마지막 시대까지, 마지막 시대에 엄청나게 많은 성도의 순교하는 사건이 일어난다고 계시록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영적 싸움의 현상을 얘기하는 것이 다섯 번째 인봉이 떼어질 때 일어난 사건이라고 여러분 보아야 해석이 맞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네, 계시록 육 장은요, 한 가지 사건이 아니고요. 또 여섯 개 인봉이 떼어졌다고 예, 그게 대환란이 들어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대환란은 일곱 번째 인봉이 떼어져야만 대환란이 시작하고, 일곱 번째 인봉이 떼어지면 바로 나팔이 부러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경험하는 요한계시록의 타임라인 안에 일어나는 사건의 첫 번째 사건은 일, 이, 삼, 사 나팔재앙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환란 일어나기 전에 전 시간 강의에 예, 일, 이, 삼, 사 나팔이 바로 두 번째 바퀴를 열리는 시작점이고, 칠 년 대환란을 여는 시작점이 바로 일, 이, 삼, 사 나팔재앙이라고 여러분한테 설명하신 이유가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네, 오늘 어, 인봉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계시록 십이 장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성, 어, 계시록의 난제에 대해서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왜 설명장이 계시록 타임라인 안에 아, 들어오고 또 라인 타임라인을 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되는지 이제 계시록 십이 장을 하나하나 설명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